듣보잡이라고 하죠. 듣도 보도 못한 잡것의 줄임말이 아니라 듣도 보도 못한 잡, JOB, 직업입니다. 제 꿈을 좀 담아서 직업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국 문화를 전통과 청춘을 잇는, 전통과 또 현대를 잇는 일을 내가 전문가로서 이 기획 일을 해보자 라는 마음을 담아서 전문가의 접미사인 꾼을 붙여서 한국문화기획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제 꿈이 담겨 있는 직업명이죠. 네, 안녕하세요. 아트엠콘서트 여러분. 저는 한국문화기획꾼 아리랑스쿨 아리랑유랑단 단장을 맡고 있는 문현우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원래 꿈은 스튜어드였습니다. 남자 승무원이 꿈이었는데요. 근데 이제 대학교 3학년쯤 2012년도에 중국이 동북공정의 일환으로 우리의 노래 아리랑을 빼앗아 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노래를 지켜내고자 세계 일주와 아리랑을 알리는 일을 동시에 결합해서 아리랑 세계 일주라는 것을 해보자. 처음으로 제가 판을 깔고 이제 기획이라는 것을 하게 됐죠. 기업의 후원도 받고 국악 전공자들을 수소문해서 이제 2013년 3.1절부터 6.25까지 이제 아리랑을 알리러 전 세계 15개국 29개 도시 117일 동안 세계 일주를 하고 돌아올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말레이시아란 나라로 이제 조기유학을 갔었어요. 그래서 국제학교를 다녔는데 너무 어린 나이에 해외에서 공부를 해야 했기 때문에 향수병에 걸렸었어요. 근데 때마침 우리나라에서 이제 축구 국가대표팀이 원정 경기로 온 거예요. 그 자리에 가서 이제 재외동포들과 하나 되어서 부를 수 있는 응원가가 마땅치 않다 보니까 그때 불렀던 노래가 아리랑과 애국가였어요. 그래서 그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정말 큰 힘을 받았던 기억이 있었고요. 사실 지금은 좀 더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아리랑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통 예술, 전통 문화 전반에 걸쳐서 세계 모두가 계층과 출신에 상관없이 즐기는 세상을 만들자라는 소셜 미션을 갖고 아리랑스쿨과 아리랑유랑단을 운영하고 있죠. 저희 같이 일하고 있는 매니저님이 계시는데요. 매니저님이 어느 날 어떤 지원서를 쓰고 계셨는데 직업명에다가 한국문화기획꾼이라고 쓰시더라고요. 이 직업이 내가 만들었지만 나만이 소유할 수 있는 직업은 절대 아니고요. 이렇게 누군가가 내 직업을 본인의 직업처럼 만들고 그것을 누군가에게 소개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기분 좋고 뿌듯했던 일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세상에는 한 4만 가지 정도의 직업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4만 첫 번째, 4만 두 번째 직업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 저장소에 잘 저장해 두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창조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다녀온 국가 수는 한 19개국 좀 넘을 텐데요. 앞으로는 우리 유랑단이 전 세계에 유엔 가입된 193개국에 뻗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되려면 나름의 전략이 필요하잖아요. 무턱대고 내가 193개국 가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것보단 그런 193개국으로 나갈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좋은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곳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아리랑스쿨은 현재 어떻게 보면 학원이라는 형태로 세 군데에 국한되어 있지만 이것을 좀 더 키워서 아리랑스쿨이라는 전통예술 대안학교를 만들어서 그 아리랑스쿨에서 배우고 자란 그런 예술 대안학교의 우리의 청소년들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서 그렇게 국악 혹은 전통 예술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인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 최종 꿈입니다. 네, 아트엠콘서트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들이 넘어가셔야 될 무수히 많은 아리랑 고개가 있겠지만 그 고개 열심히 넘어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리랑스쿨의 대표 한국문화기획꾼 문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